이 생명 다하도록 오로지 한 생각 아미타불 따르기 소원이었고 생각마다 옥호광명 받들어 한결같은 마음으로 따르게 하옵소서. 염주를 돌리며 법계를 둘러보고 새끼줄로 허공 묶어 꿰뚫어 보니 노사나불 평등광명 아니 계신 곳 없네. 서방극락세계 아미타불 대업고저 서방의 대, 서방의 대교주께 귀의합니다. 무량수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극락세계 십종장엄 법정비구 원을 세워 인행닦아 장엄하고 마흔여덟 원력으로 거룩하게 장엄하고 아미타불 명으로서 무량수명 장엄하고 세분 스승 큰 성인의 보배상호 장엄하고 아미타불국토는 안락으로 장엄하고 맑고 맑은 강물은 덕으로서 장엄하고 여의주 보배로 누각궁전 장엄하고 낮과 밤의 시간을 길고 길게 장엄하고 스물네 가지 즐거움 극락정토 장엄하고 서른 가지 이익으로 공덕장엄하사이다. 작가열의 팔상성도 도솔천에서 코끼리 타고 모태에 드시었네. 사월 팔일 룸비니에서 왕자 되어 탄생하셨네. 사대문 두루 보고 인간의 괴로움 아시었네. 이월 팔일 성을 떠나 사문이 되시었네. 설산고행 지극하니 범인지경 넘으셨네. 납월 팔일 성도하니 모든 막이 항복하네. 녹야원 설법으로 중생고수, 중생구제 나서셨네. 이월 대보름에 대열반 이루셨네. 오종대원 영신불망 나라를 편안케 한, 편안케 하신 국왕은혜, 낳고 길러 힘써주신 부모은혜, 바른법 전해주신 스승은혜, 의식주를 돌봐주는 시주은혜, 갈고 닦아 서로 이루게 한 친구은혜, 이 은혜를 갚기 위해 염불 발원하옵니다.
지옥에서 고통받는 모든 중생, 아귀도에서 고통받는 모든 중생, 축생도에서 고통받는 모든 중생, 수라도에서 고통받는 모든 중생, 법계에서 헤어나지 못해 고통받는 모든 중생, 이 종소리 듣고 고통 벗어나 즐거움 얻으소서. 첩첩한 푸른 산은 아미타 법당이요, 망망한 넓은 바다 부처님 적멸보고, 세상사 모든 것 마음 따라 걸림없네. 솔밭의 황머리 몇 번이나 보았던가. 극락세계 보공에 마늘 같은 아미타불, 금빛목 백호광명 온세상 비추시네. 누구나 일념으로 아미타불 부르면 찰나간에 무량공덕 원만히 이루리라. 아미타 부처님 어느 곳에 계시던가. 마음속 깊이 새겨 한시라도 잊지 말면 생각과 생각 끝에 무념처에 이르러서 어느 때나 온몸에서 자금색, 자색 금빛 빛나리라. 삼계는 우물 속 두레박과 같으니 백천만겁 지내온 것 티끌과도 같아. 금생에 이 몸에 도를 얻지 못하면 어느 생을 다시 기다려 이 몸을 구제하리. 천상천하 어느 누가 부처님과 견주리요. 시방세계 둘러봐도 비길 자가 전혀 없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남김없이 살피어도 부처님 따를 자가 천지간에 하나 없네. 사바세계 모든 먼지 몇 개인가 센다 해도 큰 바다 모든 물을 남김없이 마시어도 허공의 무게를 재고 바람 묶는 재주라도 부처님의 크신 공덕 말로 다하지 못하리라. 산속 절에 밤이 깊어 말없이 앉았으니 고요하고 고요함이 본래부터 그러한데 무슨 일로 서풍 불어 동쪽 숲을 흔드는고. 찬바람 기러기 울음소리 온 하늘에 퍼져가네.
사대가 각각 흩어지는 것 꿈속 일과 같고 육진과 심식은 본래부터 공한지라. 불조께서 빛을 들이킨 곳 알고자 하는가. 서산에 해지자 동녘에 달뜨도다. 보신화신 허망하여 본래 인연 아니지만 법신만은 청정하여 끝없이 크고 넓어 천개의 강물에 천개의 달이 뜨고 만리에 구름 없어 만리가 푸르른 하늘이네. 머리에 경전을 이고 몇 겁을 산다 해도 부처님 제대비어 삼천세계 돈다 해도 불법을 전하여서 중생제도 못한다면 부처님 은혜 갖는 승한 제자 될 수 없네. 철위산 사이에 있는 옥초산과 끓는 물지옥, 불어지옥, 칼끝지옥, 팔만 사천 온갖 모든 지옥문이 비밀주의 힘으로써 지금 바로 열리소서. 한떨기 붉은 연꽃 해동에서 솟으니 푸른 파도 깊은 곳에 신통을 나타내시네. 어제 저녁 보타산 관세음보살님이 오늘 아침엔 도량 안에 내려오셨네. 원각산중에 한 그루의 나무 천지 나뉘기 전에 꽃이 피어나니 푸르지도 희지도 아니하며 또한 검지도 아니하네. 봄바람 속에도 아니 있고 하늘에도 아니 있도다. 천길에 낚싯줄 곧게 내렸는데 한 모서리 파도 따라 온갖 파도 일어나네. 밤 고요하고 물 차가워 고기 물지 않는지라 부질없이 배 가득 달빛만 싣고 돌아오노라. 세존께서 설산 가운데 들어가셔서 한번 앉으니 여섯 해 지남을 느끼지 못했네. 샛별 보고 도를 깨치셨으니 말씀하신 진리 참기에 두루하도다. 내가 지금 넓고 어진 수승한 행을 닦아 크나크신 부처님 복 모두에게 드리오니 고해에 허덕이는 모든 중생 건지옵고 하루속히 극락정토 왕생하기 바라옵니다. 법계의 모든 중생 다 함께 뜻을 세워 아미타 원력바다에 다 함께 들어가서 미래세가 다하도록 중생을 고지하여 모든 중생 너나 없이 불도를 이루고자 열 번 불러 가서나리. 극락정토 가서나리. 상풍상생 가서나리. 모든 중생 제도하리. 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 부처님 몸 넓고 크며 상호 또한 끝이 없어 금색광명 온 법계를 두루 비추시고 마흔여덟 원력으로 중생들을 해탈 제도하시네. 말할 수 없고 말로 다 전할 수 없네. 갠지스강 모래의 수로도 말할 수 없네. 부처님 나라의 티끌수와 같은 벼, 삼, 대, 갈대처럼 한없고 끝없는 수 삼백육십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삼백육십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가지의 이름이 같고 명호가 같으신 크신 사랑 크신 자비 우리를 이끄시는 스승 금생열애 아미타불께 귀의합니다. 나무 문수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금강장보살, 나무 제장애보살, 나무 미륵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일체청정 대중보살 마하살. 법계의 모든 중생 다 함께 뜻을 세워 아미타 원력바다에 다 함께 들어가리. 시방세계 부처님 가운데 아미타 부처님이 제일이시네. 구품으로 중생을 건지시니 위엄과 덕이 다 먹고 끝없으시네. 제가 지금 크게 귀의하되 신구의 삼업으로 지은 죄 참회하고 제가 가진 모든 복과 착함 지심으로 회향하오니 원컨대 함께 부처님을 생각하는 모든 이들 목숨 바치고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삶과 죽음 요달하고 부처님과 같이 일체중생 건져지이다. 바라건대 나의 목숨 다하려 할 때 일체의 모든 장애 다 뿌리치고 면전에서 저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고 곧바로 안락한 극락세계에 나가서나길 원합니다. 원하노니 이 공덕 널, 일체에 널리 퍼져 나와 모든 중생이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함께 무량수 부처님을 뵙고 모두 함께 성불하여지이다.